얘는 아이참 붙이면 눈이 아이참 먹어버려요. 이, 이렇게 처져. 그리고 아이참을 붙일 때는 이렇게 그대로 붙이지 말고 끝에 손을 잡고 쭉 당겨서 살들이 쏙 들어, 이렇게 붙이면, 이렇게 그냥 붙이면 그냥 딱 올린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이 살들을 안으로, 안으로 넣어서 딱 이렇게 눈 뜰 수 있게. 이해하셨어요? 응, 그렇게. 속눈썹이 아이참 위로 올라갑니다. 자, 그래서 가까이 가서 보면은 속눈썹 밑에 아이참이 있어요.
우리 둘이 나란히 보이지? 내 눈이 저기 빛나지? When you say I'm a dream. You don't even know my name, do you? You don't even.